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제가 잠깐 밖에 나와 있다가 영상을 잠깐 찍으려고 켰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차들이 많이 다니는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 나온 이유가 뭐냐면 이 마이크를 테스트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 이제 보야사의 마이크고요. 지금 이게 지향성 마이크인데 이게 지금 잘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언박싱 영상을 찍었지만 지금 사용기 영상은 지금 처음 찍는 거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편집을 하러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은데, 지금 일단 마이크는 저를 향해 있어요. 어, 살짝 저를 완전히 저를 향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살짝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제가 이제 촬영을 하면서 이제 핸드폰도 연결을 해놨, 해놨는데 이제 마이크 때문에 이게 너무 앞으로 나오면 카메라에 잠깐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카메라에 나와서 일단은 제가 살짝 틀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마이크가 되게 잘 들리시나요? 어, 일단은 지금은 보야사의 마이크 테스트 중인 거고요. 오즈모 포켓의 기본 마이크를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네, 안녕하세요. 자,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 주변에 차 소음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차 하나 지나갔고요. 네, 잘 안 들리실 거예요. 지금은 차가 없는데 이제 차가 지나가기 시작하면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실 겁니다. 제가 말하는 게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 어, 다시 마이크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마이크를 다시 연결한 상태고요. 어, 마이크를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은 마이크가 거꾸로 저쪽 반대쪽으로 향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잘 안 들리실 거예요. 왜냐면 차들의 소리를 이제 다 담고 있기 때문에 제 목소리는 잘 안 들리실 거예요. 어, 일단은 다시 원활한 영상을 위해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laughs> 저도 안 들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대로 촬영을 마치고요. 어, 추후에 더 필요한 영상이 있으면 찍어 올릴 건데요. 이거 추후에는 이제 비-, 제가 가지고 있는 보야사의 핀마이크도 같이 연결을 해서 테스트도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여기서 찍을 수 있는 거는 단 하나, 오즈모 포켓의 기본 오디오 테스트랑 그리고 보야사의 제가 갖고 있는 지향성 마이크 테스트고요. 어, 추후에 영상으로는 이제 보야사의 핀 마이크랑 그리고 지향성 마이크 테스트 하고요. 오즈모 포켓에 연동을 해서요. 그리고 지금 제가 주로 촬영하고 있는 오즈모 포켓 말고도 이렇게 거치되어 있는 이 카메라 아이폰 팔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팔 플러스의 기본 수음, 그리고 보야사의 지향성 마이크 연결했을 때와 핀 마이크 연결했을 때의 수음 테스트를 영상을 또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